아, 저 이번에 선을 넘는 녀석들 리턴즈 첫 녹화를 했는데 뭐 이전처럼 똑같이 어떻게 보면 더 분위기 되게 좋았고 화기애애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제 불바다였다.
음.
불바다.
불바다. 저 하늘에 태양이 작렬하는데 그 태양보다 더 뜨거운 지식에 대한 열정,
음. 음.
어허.
예? 그리고 어떤 그런 타는 듯한 그런 학구열 이런 것 때문에 후끈했다는 그런 후문이.
아.
그리고 또 어떤 또 내용에 따라서는 우리가 정말 좀 약간 분노해야 되는 내용도
네.
어.
있어가지고 약간 또 심장이 불타기도 했었고요.
네.
여러 가지로 좀 뜨거웠던 촬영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정리하자면은 그냥 날이 더웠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폭염주의보 속에 돌아다녔는데 근데 그 더위를 잊을 정도로 어, 유익하기도 하고 여러분들 좋아하셨던 그 한반도 편 그 연장선상이었다.
네. 네. 아이고.
네.
네.
너무나 케미 좋았고 네. 유익하고 재밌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
그래서 머리에는 지식, 가슴에는 의식, 그리고 이제 배에는 맛있는 음식까지 담아주는 종합 버라이어티 아, 감동 예능 아, 선을 넘는 녀석들 시즌 쓰리 한반도 리턴즈 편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우, 여기 에어컨 틀어니 왜 이렇게 오글거려. <laughs>
본의 아니게 약간 또 이제 전현무 형님과 저하고 약간 또 지식 배틀 같은 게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뭐 사랑을 <laughs> 받았었나 봐요.
재미 포인트긴 하죠.
네. 네. 네.
예, 요번에는 뭐 저희의 지식 배틀 불바다였다.
네. 네. 네.
<laughs> 뜨거웠고요.
<laughs> 이번 선을 넘는
네.
음.
녀석들 리턴즈 촬영을 하면서 아, 나라는 인간이 이렇게 인정 욕구가 크고 지적
네.
아,
허영심으로 가득 찬 인간이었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게 됐고, 뭐 태정태세 문단세부터 해가지고 주입식 교육을 아마 보시는 분들도 기억이 나실 것 같아요.
음,
아, 나 국사 시간에 저거 배웠었지 하면서 약간 또 추억에 잠기실 수도 있는 방송일 것
맞아요.
대표적으로 을사오적은?
같습니다. 이완용, 이지용, 이근택, 박채순, 권주영, 권중현입니다.
네. 정미칠적은?
정미실적은 지금 약간 조금 <laughs>
네, 여기까지. 이제 시즌 원은 아무래도 이제 전 세계를 다니면서 선을 넘고 해외편에서 다른 나라들을 봤고, 시즌 투는 이제 한반도의 선을 넘는 거를 봤다면, 이번 그 시즌 쓰리의 관전 포인트는 뭐냐면 공간을 넘어서 시간을 초월하는 여행,
해외편. 네. 네.
음.
요것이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교과서로만 봤던 삼국시대가 특히 이번 편에서는요, 설민석 선생님의 연기를 함께 네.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 <laughs> 김유신 장군도 되셨다가 무열왕이 되셨다가 간혹가다 선덕여왕도 되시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laughs> 설민석 선생님의 연기와 함께 얘기를 들으니까 어 저는 너무 좋았어요.
네.
그러니까 평생을 살면서 몰랐던 삼국시대 뒷이야기를 이분의 연기를 통해서 들으시면은 평생 잊어버리지 않고 삼국시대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뼛속까지 간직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연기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연기라기보다는 진정성의 발로죠.
네.
이제 묻어 나오는 건데요.
네.
그러니까 이게 교과서로만 보던 그 뭐 고대의 역사적 지식들이 아, 실제 알고 봤더니 결국 우리하고 별다름 없는 한, 예, 그 사람들의 이야기더라.
음. 사람이었어. 네.
공감 이런 게 좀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또 우리가 그걸 보면서 어떻게 또 발판 삼아서 또 배워가지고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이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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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배워보는.
맞습니다.
네. 선을 넘는 녀석들 리턴즈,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